인천 천신당입니다. 오늘 영상을 많이 찍습니다, 여러분.
선생님, 어디서 들으니까 요즘에 화제가 되고 있는 드라마 빙의라고 있더라고요.
네. 네네. 음, 음. 빙의 있지.
어, 보셨어요?
나도 봐. 응, 그거는 봐.
어, 사바하라는 영화도 있어요.
사봐. 아직 안 봤어.
왜요?
어, 우리가 극장갈 시간은 없고, 어, 채널에서 뜨는데, 어, 만 원이라서 안 봤어.
어, 음.
오천 원 되면 보려고.
아마. <laughs> 아, 진짜요?
그러니까 나중에 오천 원 돼서 보고 내가 또 얘기해줄게.
음. 그럼 오늘은 빙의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좀 해봐요.
음, 그치. 빙의. 우리는 항상 영상 찍을 때 이제 말을 하잖아, 여러분한테. 어, 빙의. 우리는 보이지 않는 존재하고 살아. 어, 근데 이 빙의가 아무한테나 되지는 않아, 사실상.
그렇겠죠?
음, 내가 약하고 힘들 때 오는 게 구신이잖아.
음,
그러니까 이제 어떤 좌절, 우울증, 뭐 이런 거 걸리면 이제 빙의 걸릴 확률이 높은 건데, 어, 빙의라, 빙의라는 우리가 드라마를 지금 하고 있잖아.
음, 음.
씨엔에서 하고 있는데, 어, 그건 좀 오버된 것 같아.
아무래도 드라마니까.
응, 그건 이제 그런데 이제 우리가 지금 요즘 저는 우리가 영화를 이거 조금 내가 참고하는 건데, 영화가 요즘 영화가 다 귀신 얘기들이 많잖아.
음, 그쵸.
드라마도 이런 거.
음,
우리가 옛날부터 보면 테레비가 처음에 뭐 휴대폰 들고 다니는 거 그거 있으리라 생각했어?
음, 음,
옛날에? 그런 말들이 현실로 됐잖아. 자, 우리는 보이지 않는 존재랑 항상 산다고 그랬는데 그건 것 같아. 이제 앞으로 그런 <laughs> 일들이 생길 것 같으니까 영화에 대해서 안 된 거는 없어. 근데 요즘은 계속 그런 거잖아. 사바하는 무슨 아직 안 봤는데 예고편 보니까 뭐 사이비 종교단체 뭐 이런 거 비슷한 거라고 하는데, 빙의는 누구나 될 수 있어. 나약해지면. 그래서 항상 자기가 자존감을 올려야 돼. 자신감. 음, 힘들다고 주저앉고 이러지 말고 항상 자신감이 있어야 되고, 어, 그런 부분이 일단 빙의가 안 되는 조건인데, 빙의에 걸리는 사람은 마음이 여리고 아픈 사람, 상처가 많을수록 이렇게 주저앉다 보면, 우리가 상처를 받으면 단단해지고 무뎌야 되는데 막 이렇게 개중에 왜 이렇게 좀 뭐랄까 약한 사람들 있잖아.
음, 음, 음,
나 같은 사람은 상처를 받아도 끄떡없는데 그냥 여리여리한 사람들이 있잖아.
음,
그런 사람들이 그런 일이 생겨. 이제 갑자기 막 생각지도 않게 뭐 누가 죽었단 말이야. 그게 충격을 받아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갑자기 죽으면 나부터라도 좌절될 것 같아.
음, 음,
어, 그래, 어, 그거 보니까 옛날에 내가 상담했던 거 생각난다. 어, 죽었, 그 사람이 갑자기 사랑하던 사람이 죽으니까 이게 정신줄을 놓은 거야. 그래서 이제 빙의가 됐겠지.
음,
그 점을 봐서 이게 신고까지 한 사람도 있어.
음,
음, 근데 그거는 아니라는 거야. 그게 빙의라는 거야. 근데 빙의가 되면, 빙의도 종류가 많아. 어, 빙의가 되는데 뭐 귀신이 종류가 많잖아, 그치? 옛날에 배고파서 죽은 귀신이 빙의가 되면 걸기 들렸다 그래서 막 밥 먹고, 그치? 그리고 또 근데 우리가 지금 영화를 보면 다 폭력성이잖아. 뭐 사람 죽이고 막 이러는 거. 그런 빙의가 주제잖아. 거의 보면 사람 죽이고 뭐 그렇다는데, 폭력성 있는 귀신이 오면 그럴 수는 있지. 근데 빙의.
음,
근데 나는 무당이라 빙의는 안 걸려봤어.
음, 그렇겠죠.
응, 응. 그러니까 빙의는 나 여러분들 몸에 씌어서 내 영혼을 갉아먹는 거야.
어.
그래서 빙의를 된 사람들은 이게 조금 조짐이 이상해서 빨리빨리 해갖고 퇴마하고 빨리빨리 하면 그 빙의에서 벗어나는데 자기가 귀신에 씌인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시름시름 앓는 거야. 그 영혼이 좀먹는 거지, 빙의. 그지? 우리 같은 경우는 뭐 귀, 할아버지나 뭐 이 신령님들이 올랐다가 내렸다가 하잖아. 내 영혼을 차, 좀먹진 않잖아. 그런데 빙의는 내 영혼을, 육신을 망가뜨리는 거야.
그 빙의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이 뭐예요?
씨발 여기 있다 열리 폭 가는 거. 사람 죽이고.
몸에 옮겨 타는 거?
어.
뭐 그런 귀신도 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런데 글쎄 아직 <laughs> 나는 나는 무당이지만 내가 경험 안 한 건 잘 모르겠는데 그거는 아니고.
음,
근데 내가 그거는 있어. 개인적으로 이렇게 가는 거는 내가 뭘 못 봤어.
음, 음, 음,
나도 이제 여러 가지 일을 해봤잖아. 그런데 어, 이쪽에서 재령이라고 그래.
음,
재령. 그러니까 사람을 앉혀 빙의 환자와 무당이 앉아 있고 이렇게 해서 내 몸으로 옮겨오는 거는 해. 근데 귀신이 씩 해서 이것도 어떤 법과 절차가 있어야 오는 거지.
음, 음,
이 씩 이렇게 오지도 않아. 근데 그거는 좀 황당해.
음,
귀신은 불러야 오는겨.
음,
귀신은 불러야 오는 거지. 근데 부르지 않니 지가 막 간다. 이 그 지금 우리가 영화에서 보면 자기가 필요 이상으로 썼다가 이제 만약에 그 잡혀서 총 쏴니까 이 영 육신이 죽었잖아.
음,
영혼이 쇼 빠져갖고 그 옆으로 가더만. 근데 그 상대자가 멀리 있으면 못 가는 거지. 그 주위에 사람이 없으면 이 영혼도 소멸되겠지.
음,
근데 뭐 내가 죽어봤어야 알지 그건.
음. 그쵸.
음.
근데 갑자기 떠오른 생각인데 그 분신사바라고 혹시 아세요?
강령술.
어,
그런 거 여러 번 하면 안 돼. 그런 거에서 빙의되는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야.
그쵸.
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 옮겨나가는 의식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
근데 그게 아마 그 분신사바 주술이 뭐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디세이 글라세이 이건데, 음, 맞아요.
그래. 그런 게 다 일본에서 넘어온 거잖아. 어, 못된 건 일본에서 다 넘어온 거야.
음,
그, 그것도 이제 그거잖아.
음,
그리고 일본은 음양사들이 하는 역할이 많잖아.
음, 음,
그러니까 못된 건 일본에서 다 들어온 거야. 남, 저기 안 좋게 하는 것, 그런 것도 다 그냥 일본 게 더 강하지.
음,
우리나라 거보다.
음, 음.
무당, 우리 한국 무당은 원래.
근데 구독자 중에 일본도 있습니다.
있으나 마나지 뭐. 그 내가 나는 나는 그렇잖아. 그 왜 분신사바는 왜 하기 시작해서 대한민국에 분신사바가 들어오냐고. 그런데 어, 그런 거를 할 때 아무나 되는 건 아닌데 우리가 이제 체질적으로 좀 이렇게 귀문관살이 있거나 영매 체질이거나 있거나, 근데 무당이 안 돼도 영매 체질이 있어.
음, 음, 음,
무당이 아닌데 영안이 열린 사람도 있잖아. 귀신을 보는 사람이 있어.
음, 음,
근데 귀신 본다고 어, 신법을 모르는 사람은 신이 왔다고 생각해. 눈이 열려서 귀신을 보니까 그거는 아닌 거야.
음, 음,
여러분들이 그런 거에 차이가 있는 거야.
음,
뭐 체질적으로 귀신이 잘 붙는 사람이 있어. 이런 사람은 자기 몸을 보호해야 하는 그런 방침을 해갖고 다녀야 돼.
음, 음,
무당은 아닌데 자꾸 귀신 보고 귀신이 나한테 자꾸 붙고 이런 사람은 음습한 데 가면 안 돼.
음,
그러니까 그런 데서 빙의가 되는 거잖아.
음,
어, 그런 부분이 있는데 나는 그래. 이 강, 그 요즘 학생들이 그런 걸 많이 하잖아. 막 귀신놀이 같은 거, 뭐 귀신 인형놀이 있잖아.
음, 맞아요, 맞아요. 아,
막 그 혼 불러들이는 거. 그런 거 절대 하면 안 돼. 근데 뭐 나이 구독자는 오십 대니까 엄마들이 앉아서 분신 삼아 할 일은 없을 것 같고, 혹시 자손이 있으니까, 자손이 있으니까 엄마들이 그런 걸 절대 못하게 하십시오.
음, 그쵸.
그렇게 되면 좀 뭐랄까 이렇게 좀 어리고 이런 애들, 요즘은 또 학교에 우리 왕따 이런 것도 많잖아.
음,
그런 딸을 당하고 있고 외롭고 이런 애들이 그런 거 한번 잘못하면 훅 가는 거야 그냥.
음,
난 그렇게 생각해. 근데 귀신을 다루는 우리가 법사, 무당, 뭐 또 퇴마사, 뭐 스님 많습니다만 난 그런다. 근데 모든 무당이 퇴마를 하는 건 또 아니야.
음,
솔직한 말로 언제부터 무당이 퇴마를 하더라. 난 그것도 또 빙의 얘기하면서 퇴마까지 하는 거야. 우리 말 나왔으니까.
음, 음,
빙의가 걸리면 이 빙의를 빼주던가 보내든가 해야 되잖아. 근데 이게 시간이 오래 가면 영혼을 점게 분리가 힘들어.
그쵸.
한 번에 퇴마도 힘들어.
음,
그래서 지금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병원에선 조현병, 정신분열증, 내가 봤을 때 이거 삼십 퍼센트 이상은 빙의야.
음,
빙의. 그러면 이런 거는 같이 해야 돼. 같이. 그런데 이게 귀신들도 영악해서 있잖아. 빠져나온 것처럼 하다가도 그 안에 잠재의식이 남는 것도 있어. 그리고 이 귀신 길이 있다? 한번 열리면
안 다치죠.
어 그래서 그거 방, 잘해야 되는 거야. 이게 하나의 귀신이 두 개가 되고 이게 밀집 땡기는 게 있잖아. 그리고 뭐든지 왕초가 있잖아.
음,
그런 것들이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오늘 근데 빙의 얘기를 왜 해야 되는 거야?
그냥 뭐 재밌다고들 하니까 한번 여쭤본 거예요.
어, 근데 빙의가 이제 멀쩡한 사람들이 봤을 때 빙의가 <laughs> 재밌는 거고, 진짜 빙의에 걸린 사람 미치고 환장할 거야.
음, 그쵸. 어,
어, 자기 의지하고 상관없잖아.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팔다리가 따로 노는 거야.
음,
정신세계가 따로 놀고, 어, 그냥 허공에 대고 막 이러고 이러, 얼마, 그러니까 그 이런 사람들은 시간이 얼마 안 된 사람이 아니야.
말하고, 음, 음,
시간이 오래된 사람이야. 막 혼자 삿대질하고 이런 사람은 있잖아. 어제 그제 빙의 된 거 아니야. 오래된 거야. 근데 빙의도 빨리빨리 됐을 때가 일이 작아.
음,
근데 이게 오래되면 벌써 하나가 두 개 되고 두 개가 세 개 됐기 때문에 이게 한 번에 하기가 힘들어. 그래서
근데 사실 선생님 조현병이랑 정신분열증이 조현병이잖아요.
음,
그 병 자체가 빙의 증상이랑 거의 비슷하잖아.
음. 그래.
어.
그런데 이제 그런 게 비슷한데 병원에서는 인정하시는 의사도 있지만 귀신병이라고 잘 안 하잖아.
음, 음.
그리고 뭐 해리 장애 뭐 뭐 뭐 뭐 양극성 뭐 뭐 이상한 거 뭐 하고 그 뭐 나는 모르겠어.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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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극성 장애. 음,
의사는 아니니까. 그런데 이제 그런 거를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내가 그러잖아. 열 명 중에 일곱 명 정도는 그런 거하고 가깝다고.
음,
오죽하면 내가 정신병원 동네에 정신병원 있는데 앞에 가서 무당집을 차려야 될까라는 생각을 해본다니까. 진짜 정신병인지 귀신병인지.
음,
그런데 어 내가 상담하다 가끔씩 놀라는 건 뭐 그거야. 요즘은 누구나 보물 많이 들어놓으니까 어, 진짜 진짜 귀신병원 뛰어야 되잖아.
음,
그치?
음,
빨리빨리 뛰어야 되는데 또 그 구신한테 지배를 당하니까 또 인정을 안 해.
음,
인정을 안 해. 그래서 그 또 요즘은 또 왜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잖아. 그치? 내 안에 갇혀서.
음,
어, 그러니까 또 그런 것도 비일비재해.
음.
이게 우리는 항상 보이지 않는 존재하고 살아. 그런데 그걸 인간이 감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지. 근데 빙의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함부로 내가 기가 약한 사람들은 함부로 음습한 데 가면 안 돼.
네. 근데 그 물귀신이 있잖아요.
음.
물귀신 같은 경우는 물 근처에서 가면 붙어요?
그 뭐 무조건 다 가자. 대표님하고 나하고 갔어.
음,
근데 대표님은 물귀신 안 와. 내가 나한테는 물귀신 올 수 있어. 내가 영매 체질이니까.
음,
어, 어, 웬 신선한 먹이가 왔구나. 그리고 근데 그런 것들은 뭐 옛말에 그런 말이 있더라. 죽은 자, 내가 만약 교통사고로 죽던 물에 빠져 죽던 어떤 사고가 나서 거기서 귀신이 된 거는 누굴 또 하나 죽여야 지가 딴 데로 간다며.
음, 음, 음.
나 그런 말 들었어.
그게 사실일까요?
안 죽어봐서 모르겠는데.
<laughs> 솔직하셔.
난 내가 아는 거면 안 죽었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음,
그런데 이제 내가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망자들한테 나는 영매사잖아.
음, 음,
그러니까 죽은 자의 한을 풀어주고 산자를 살 수 있게 하는 거.
음, 음,
죽은 자와 산자의 중간에서 그 역할을 해주는 영매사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일을 해보니까 어, 어떤 한이 서려서 거기 있는 거야. 그리고 어떤 때는 자기가 죽은지 모르는 영혼도 가끔 있어. 급작스럽게 죽은 사람들.
음,
응, 그런 것도 있고 귀신의 종류는 다양한데, 자, 여러분 빙의에 안 걸리는 첫째 조건 건강해집시다. 정신 육체가 건강해야 빙의에 걸리지 않아요. 근데 이제 요즘은 강령술 같은 건 어린애들이 하는 거지만 우리 이제 오십 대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해주는 거는 이제 사는 게 너무 힘든 게 있고 또 싱글도 많고 이혼한 분들도 많고 또 자식 때문에 걱정거리가 많고 뭐 이런 분들이 해서 자기 혼자, 그리고 또 자식이 다 컸기 때문에 또 외로워서, 예, 그럴 때 이런 병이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항상 나의 취미를 갖고 뭐 한 가지를 배우던지 바깥으로 자꾸 나가서 사람하고 만나고 대화를 하고 이런 건강한 생활을 하면 빙의에 걸릴 일이 없답니다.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